안녕하세요. 부동산 내비게이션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평단가 기준 시별로 순위 알려드리겠습니다. 추가로 도시마다 대장아파트는 어떤 아파트도 같이 준비했습니다. 대장아파트 기준은 국민평수 84타입 기준이며 네이버 부동산 매물 기준입니다. 내가 사는 지역의 아파트 평단가 확인해보세요. 시작 전에 부동산 아파트 공부 중이시거나 내 집 마련, 갈아타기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저평가 아파트나 많이 하락한 아파트 보는 방법 댓글로 남겨두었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정보 받아가세요. 31위 연천군입니다. 연천군 아파트는 평단가 448만원입니다. 연천군의 위치는 동두천시 바로 위에 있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위쪽에 위치합니다. 연천군 인구수는 4만 명 정도입니다. 연천군 대장아파트는 연천 진곡 코아루 더 클래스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32. 가평군. 가평군 아파트는 평단가 622만 원입니다. 가평군은 남양주시와 강원도 춘천시 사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구수는 6만 2천 명입니다. 가평군 대장아파트는 가평 자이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4억 1천만 원입니다. 29위 포천시입니다. 포천시 아파트 평단가는 742만 원입니다. 포천시는 양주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포천시 인구수는 14만 1000명입니다. 14년도 15만 5천 명에서 꾸준히 조금씩 감소하고 있습니다. 포천시 대장아파트는 포천 금호어울림 센트럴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3억 5천만 원입니다. 28위 동두천시입니다. 동두천시 아파트 평단가는 747만 원입니다. 동두천시는 양주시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동두천시 인구수는 8만 6천 명이며 동두천시 대장아파트는 지행역 센트럴 파크뷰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4억 1천만 원입니다. 27위 여주시입니다. 여주시 아파트 평단가는 756만 원입니다. 31위부터 28위까지 경기 북부이지만 여주시는 이천시 옆에 위치해 있는 남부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여주시 인구수는 11만 4천 명입니다. 여주시 대장아파트는 여주 KCC 스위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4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26위는 안성시입니다. 안성시 아파트 평단가는 812만 원입니다. 안성시는 평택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안성시 인구수는 19만 4천 명입니다. 안성시 대장아파트는 안성 아양시티 프라디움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3억 7,700만 원입니다. 25위는 양주시입니다. 양주시 아파트 평단가는 894만 원입니다. 양주시는 의정부시 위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주시 인구는 28만 9천 명입니다. 14년도 20만 명에서 꾸준히 증가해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양주시는 옥정신도시가 조금 핫해지면서 인구수가 조금 증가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대방 노블랜드 더 시그니처라는 아파트가 대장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4억 9천만 원에 체결되었습니다. 24위 양평군입니다. 양평군 아파트 평단가는 926만원입니다. 양평군은 경기광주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양평군 인구는 12만 6천 명입니다. 14년도 10만 명에서 꾸준히 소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양평군 대장아파트는 더 리버파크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는 4억 9천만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23위 이천시입니다. 이천시 아파트 평단가는 981만원입니다. 이천시는 여주시 옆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천시 인구는 22만 2천 명입니다. 이천시 대장아파트는 이천 롯데캐슬 골드스카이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5억 7,700만 원에 형성되었습니다. 22위부터는 아파트 평단가가 1,000만원 이상입니다. 22위 평택시입니다. 평택시 아파트 평단가는 1,158만원입니다. 평택시는 충남 천안시 위쪽에 위치해 있고 지금은 조금 미미하지만 평택 반도체 공장이 호재가 있습니다. 평택시 인구는 59만 9천 명입니다. 14년도 45만 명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평택시 대장아파트는 고덕국제신도시 파라곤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6억 9천만 원입니다. 21위 오산시입니다. 오산시 아파트 평단가는 1,192만 원입니다. 오산시는 화성 동탄 뒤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산시는 24만 2천 명의 인구수를 가지고 있고 오산시 대장아파트는 더 오샵 센트럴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는 6억 7,500만 원에 형성되었습니다. 20위는 파주시입니다. 파주시 아파트 평단가는 1,233만 원입니다. 파주시는 경기 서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파주시 인구는 51만 3천 명입니다. 14년도 41만 명에서 꾸준히 소폭 증가하고 있습니다. 파주시 대장아파트는 한때 GTX 호재로 엄청 집값이 뛰었던 운정 신도시 아이파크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7억 9천만 원입니다.
19위 의정부시입니다. 의정부시는 평단가 1299만원입니다. 의정부시는 경기 북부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의정부시 인구는 46만 1000명입니다. 의정부시 대장은 의센자라 불리는 의정부역 센트럴 자이앤 위브캐슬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9억입니다. 18위 남양주시입니다. 남양주시 평단가 1404만원입니다. 남양주시는 서울 노원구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남양주시 인구는 73만 2천 명입니다. 14년도 63만 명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3기 신도시 왕숙지구가 완공되면 더 많은 인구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양주시 대장아파트는 다산 한양 수자인 리버팰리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9억 2,800만 원입니다. 17위 시흥시입니다. 시흥시 아파트는 평단가 1,435만 원입니다. 시흥시는 인천과 닿아 있고 공업단지와 산업단지를 비교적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시흥시 인구는 51만 7천 명입니다. 14년도 39만 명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시흥시 대장아파트는 시흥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7억 3천만 원입니다. 16위 김포시입니다. 김포시 아파트는 평단가 1,438만 원입니다. 김포시는 인천 서구 위쪽, 일산 서구 아래쪽에 위치해 있고 인구는 48만 6천 명입니다. 14년도 34만 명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김포시 대장아파트는 한강 메트로자이 2단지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9억입니다. 15위 경기광주입니다. 경기광주 아파트는 평단가 1,467만 원입니다. 경기광주는 성남시 옆쪽에 위치해 있고 지하철역이 판교로 이동이 되어 수월합니다. 경기광주 인구수는 39만 7천 명입니다. 14년도 29만 9천 명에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경기광주 대장아파트는 자연앤 자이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7억 9천만 원입니다. 14위는 안산시입니다. 안산시 아파트는 평단가 1,624만 원이며 안산시는 인천 밑에 위치해 있고 시화공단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안산시 인구는 61만 9천 명입니다. 14년도 70만을 넘어서는 인구에서 꾸준히 소폭 하락하고 있습니다. 안산시 대장아파트는 안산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0억입니다. 13위 고양시입니다. 고양시 아파트는 평단가 1,698만 원입니다. 고양시는 파주 옆에 있는 일산이라는 명칭을 가지고 있는 1기 신도시가 자리 잡고 있는 지역입니다. 고양시 인구는 106만 9천 명입니다.
고양시의 대장아파트는 킨텍스 원시티 2블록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3억 2천만 원입니다. 12위 화성시입니다. 화성시 아파트는 평단가 1,158만 원입니다. 화성시는 동탄신도시가 있고 GTX가 먼저 개통되어 호재가 있는 핫한 지역입니다. 화성시 인구는 97만 1,000명입니다. 14년도 54만 명에서 약 2배 정도 증가해 대폭적으로 인구가 늘고 있습니다. 화성시 대장아파트는 동탄역 롯데캐슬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8억 2천만 원입니다. 11위는 군포시입니다. 군포시 아파트 평단가는 1,795만 원입니다. 군포시는 안양 옆에 있고 GTX 호재가 있는 지역입니다. 군포시 인구는 25만 5천 명입니다. 군포시 대장아파트는 힐스테이트 금정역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1억 7천만 원입니다. 12. 부천시입니다. 부천시 아파트 평단가는 1,810만 원입니다. 부천시는 인천과 서울 양천구 사이에 있습니다. 부천시 인구는 76만 9천 명입니다. 14년도 85만 6천 명에서 꾸준히 소폭 인구 이탈이 있습니다. 부천시 대장아파트는 중동 센트럴 파크 푸르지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3억 5천만 원입니다. 9위 용인시입니다. 용인시 평단가는 1,817만 원입니다. 용인시는 성남시 밑에 화성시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용인시 인구는 108만 7천 명입니다. 용인시 대장아파트는 성복역 롯데캐슬 골드타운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3억입니다. 8위 수원시입니다. 수원시 아파트 평단가는 1,933만 원입니다. 수원시는 안양시 밑에 위치해 있고 삼성전자와 광교신도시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원시 인구는 119만 2천 명입니다. 수원시 대장아파트는 광교 중흥 S클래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8억 1천만 원입니다. 7위부터는 아파트 평단가가 2천만 원 이상입니다. 7위 의왕시입니다. 의왕시는 아파트 평단가 2,019만 원입니다. 의왕시는 안양과 수원 사이에 위치해 있고 인구는 15만 4천 명입니다. 의왕시 대장아파트는 인덕원 푸르지오 엘센트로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9억 1천만 원입니다. 6위 구리시입니다. 구리시는 평단가 2,250만 원입니다. 구리시는 남양주 밑에 하남 위에 위치해 있으며 최근 8호선 개통이 되었습니다. 구리시는 18만 6천 명의 인구가 있고 구리시 대장아파트는 힐스테이트 구리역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2억입니다. 5위 안양시입니다. 안양시 아파트 평단가는 2,416만원이며 안양시는 과천 밑에 있고 평촌의 유명한 학원가를 품고 있습니다. 안양시 인구는 55만 7천 명입니다. 안양시 대장아파트는 래미안 안양 메가트리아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1억 5천만 원입니다. 4위 광명시입니다. 광명시 아파트는 평단가 2,628만 원입니다. 서울 금천구와 시흥 사이에 위치해 있고 광명시 인구는 27만 9천 명입니다. 광명시 대장아파트는 철산 센트럴 푸르지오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3억 1천만 원입니다. 3위 하남시입니다. 하남시 아파트 평단가는 2,812만 원입니다. 서울 강동구 옆에 위치해 있고 하남시 인구는 32만 8천 명입니다. 하남시 대장아파트는 위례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14억 9천만 원입니다. 2위 성남시입니다. 성남시 아파트 평단가는 3,564만 원입니다. 아파트 평단가 3,500만 원 수준이면 서울 동작구 평단가와 비슷한 금액입니다. 위치는 서울 송파구 밑에 위치해 있고 인구수는 91만 2천 명입니다. 성남시 대장아파트는 역시 분당 판교 쪽에 몰려있고 백현마을 2단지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22억 3천만 원입니다. 대망의 1위는 과천시입니다. 과천시 아파트 평단가는 5,265만 원입니다. 평단가 5,200만 원 수준이면 서울 송파구 평단가와 비슷한 금액입니다. 서울 서초구 밑에 위치해 있고 과천시 인구는 8만 5천 명의 인구로 경기 시 중에서는 가장 작은 도시입니다. 과천시 대장아파트는 과천 푸르지오 서밋 아파트입니다. 최근 매매 실거래가는 23억 3천만 원입니다. 감사합니다.